시간은 나폴레옹 힐의 오백칠 명의 성공자들에게 십삼 년 그리고 칠 년 합의 이십 년 가까이 찾아다니면서 성공의 원리를 질적 논문 형태로 조사했던 것 중에 그 성공자들이 성공 요소 그리고 성공의 자질 열여섯 가지를 뽑아냈습니다. 그 열여섯 가지 중에 오늘 여덟 번째 자제력. 이 자제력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겁니다. 자, 음, 자제력, 어, 스스로 억제하는 힘, 어, 스스로 억제하는 힘, 이게 그 네이버 검색이나 지식인 검색하게 되면 그 이렇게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 그런 대목에서 스스로 억제하는데 무슨 것을 억제하나 하게 되면 자신의 그 욕망이나 어떤 그 행동들을 억제하는 힘, 아, 요런 글에 나와 있습니다. 자제력이라는 것은 이 앞에 자기 스스로 통제하는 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조절하는 능력도 자제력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 성공의 법칙에서 말하는 이 자제력에는, 자제력에는 여러 가지 그 법칙들이 있는 거예요. 그 법칙들에서 자제력에서 가장 큰 법칙이 있는데, 혹시 그 나폴레옹이 얘기했던 그 법칙이 뭔가 하게 되면 그 자제력은 이런 것이다 하는 거지. 그래서 스스로를 통제하지 않는 사람, 다른 사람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게요. 그러니까 이 자제력이라는 게 성공의 법칙에서 리더십에서 남을 이끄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거, 그 통제하는 게 인내력으로도 나타나는 거고, 또 자기 셀프 컨트롤도 나타나는 거고, 또 하나는 남을 대할 때 그 모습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제력에 있어서 어, 자제력의 법칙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거를 딱 쓰게 되면 첫 번째 이제 그 법칙이 어떤 건가, 어, 여러분도 놀랐죠. 그러니까 이 보복의 법칙이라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원수를 갚는 게 아니고 은혜를 갚는 법칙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복이라는 한자를 보게 되면 덧붙여서 이걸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원수를 갚는, 그러니까 응징하는 게 아니고 이 보복의 법칙이라는 건 자제력이는 내가 참고 상대도 참는 거. 그리고 상대가 나한테 은혜를 베풀었을 때 그거를 그만큼 해주는 거. 내가 한 만큼 뿌린 만큼 거두리라의 법칙이 이게 다 보복의 법칙이거든요. 그리고 내가 상대에게 주는 그 마음의 계좌를 얘기했죠, 여러분. 그 솔선수범 리더십에서. 그런 마음의 계좌가 반드시 돌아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을 행하게 되면, 선한 영향력을 행하게 되면 그게 반드시 돌아온다는 게요. 내 대에 안 돌아와도 그 다음 때라도 돌아오게 된다는 게요. 그래서 그 은공을 받았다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갚는 법칙, 이게 보복이 법칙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그 보복의 법칙들이 어디에서 이 보복을 한다는 이 원칙들은 나쁘게 가서 응징한다는 게 아니고 은혜를 은혜로 갚는 거, 플러스를 플러스로 갚는 거, 도움을 도움으로 갚는 거, 덕담을 덕담으로 갚는 거, 그게 리액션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도 있고 마음과 마음을 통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음과 마음을 통하지 않아도 그냥 함께 있는 것만으로 느껴지는 그 법칙이 있습니다. 그 법칙이 바로 뭡니까? 끼리끼리 법칙. 끼리끼리 법칙은 내가 만든 끼리끼리 법칙이고, 그거를 한자 이제 숙어 네 가지로 만들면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유유상종의 법칙이에요. 이 유유상종의 법칙이, 보복의 법칙과 유유상종의 법칙은, 그래서 좋은 팀을 만들라는 게 유유상종하라는 게, 좋은 사람이 있으면 좋은 팀이 된다는 거예요. 좋은 리더 밑에 좋은 파트너가 나와요. 나쁜 리더 밑에 나쁜 파트너가 나오고 나쁜 리더를 안 사람들은 그걸 떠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네트워크 시스템의 힘이라는 것은 사람의 유유상종에 따라 사람의, 사람의 형태가 달라진다는 게, 사람을 보는 눈, 유유상종, 좋은 팀, 좋은 사람으로, 그러니까 유유상종 끼리끼리 좋은 문화를 가지면 그 팀에 가고 싶고 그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유유상종을 할 때 여기서 우리가 오늘의 핵심 포인트, 자기가 자제를 한다는 것은 사람에 따라 뭐 강하니까 자제하고 그거 참는다 하는 게 아니고 그건 비굴한 거죠. 자제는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 그 자제력을 갖고 있어야만이 당당해지는 겁니다. 그 자제력을 가져야 될 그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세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린 때부터 우리 아이들에게 꼭 원칙을 정해주는 거고, 여러분 삶의 원칙을 정할 때 반드시 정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스스로 비슷한 유형의 사람, 그리고 그만큼 하게 되는 거, 그게 이제 첫 번째가 뭔고 하게 되면 그 돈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자제력을 갖고 있는 거는 수입과 지출의 밸런스를 맞추라는 게, 그리고 돈 다음에 여러분이 자제까지 술에 대한 자제력. 그래서 돈과 술이 그 인간 사이에서 가장 문제가 되고 부정과 그리고 그 안 좋은 일을 만들어내는 원인이 원칙, 돈에 대한 원칙, 술에 대한 원칙, 그리고 술에 대한 자제력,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제력을 가져야 되는 게 이성에 대한 자제력. 돈과 술, 남자, 돈, 술, 여자, 돈, 술, 남자, 이런 이성에 대한 자제력을 갖는다는 것은 자제를 할 수 있고 셀프 컨트롤 하는 것은 미션 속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내용들을 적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가장 자제력이 필요로 한 집단이 정치 집단인데, 제가 보이는 뭐 미국이나 한국이나 정치 집단이 자제력이 제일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제력을 가장 요하고 자제력을 떠드는 게 종교 집단인데 그 일부 종교 집단에서는 또 그게 제일 약한 것 같아요. 또 그 자제력을 보이면서 타의 모범이 되고 공인으로서 역할을 지켜야 되는 게 연예인들 집단들 자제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부 이 문제들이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제력을 가질 때 돈에 대한 원칙, 그 돈에 대한 밸런스예요. 자제력이라는 건. 그리고 유유상종 끼리끼리인데 돈을 아끼는 사람들은 아끼는 사람끼리 만나요. 소비하는 사람은 낭비벽 있는 사람끼리 만나가지고 빚내서 쓰는 것들이 같이 생겨나고 있는 거 여러분 참고를 해주시고, 돈과 술 이성에 대해서는 이건 뭐하고 미션하고 열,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
그 돈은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는 거, 술은 기분 좋을 때만 마시면 돼요. 화날 때 술 마시는 사람 반드시 사고치게 돼 있습니다. 다음에 이성에 대한 것도 이성의 규정을 남자와 이제 여자에 대한 규정. 그러니까 평생 그 남성이든 여성이든 세 명의 남자와 여자를 만나거든요. 처음 만나는 게 아버지를 만나는 거, 어머니를 만나는 거. 두 번째는 아내를 만나는 거, 남편을 만나는 거. 세 번째는 딸을 만나는 거, 아들을 만나는 거. 사위 며느리도 거기에 해당되는 거죠. 장인 장모도 들어가서. 그래서 이 세 부류의 여자 말고는 모든 세상에 살아 움직이는 생물체는 가망 고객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규정을 짓는 거예요. 그런 규정이나 원칙들을 미션 속에 살아남는다면, 아, 이 사람의 삶은 상당히 자제력이 통제력이 있다. 그 자제력이 낳는, 자제력이 갖다주는 그게 있거든요. 그게 뭔 거겠어요? 자제력이 가져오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평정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정심이 강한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들이 자기도 모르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이 평정심을 가지려면 자제하고 컨트롤하고 통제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그 상호 보완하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런 그 아까 유유상종에 있어서 끼리끼리 모이는데, 끼리끼리 모일 때 사람을 분류하는 이 네 가지를 딱 보면 됩니다. 어, 잘하는 사람을 위에 쓰게 되면 그러면 잘하는 사람을 뭐 베스트라고 하잖아요. 그럼 최악인 경우는 뭐라 그래요? Worst, 이, 이 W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일을 잘하는 사람, 일을 못하는 사람. 여기에서 우리가 우리 시험은 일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그러면 좌측에는 뭔가 하면 좋은 사람 하게 되면 뭐라고 해요? 아, good, 어, good person 뭐 이렇게 하고 어, good man, 뭐 good job 하는 거. 그 나쁜 것은 뭐라고 해요? 나쁜 사람 뭐 배드. 그러니까 이거 비비가 이제 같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나쁜, 여기서는 좋은. 이렇게 딱 나누면 돼요, 사람들은. 그럼 자기 관점에서 유유상종을 할 때 자기 관점에서, 그럼 여기에서도 네 가지 분면이 나오잖아요. 일, 이, 삼, 사. 일을 잘하고 좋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자, 지비. 이제 일 못하는 좋은 사람을 뭐라 그래요? 비비. 일은 잘하는데 나쁜 사람. 그럼 여러분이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일, 일 잘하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일 잘하는 나쁜 새끼가 되고 싶어요? 어, 일 못하는 나쁜 새끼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보게 되면 뭐, 뭐 더블유비, 뭐 비더블유 뭐 상관없습니다. 일도 못하고 나쁜 사람들 있잖아요. 이, 그런 사람들이 가장 여러분에게 부정적 암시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암시는 긍정적으로 하면서 부정적으로 합리적 의심이, 의심하는 거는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반드시 쓰는 거하고, 그러면은 좋은 사람인데 일을 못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더블유지라고 하는 거죠. 그 좋은 사람인데 어, 일을 못하는 사람. 여기에 이제 육십 퍼센트 사람이 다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시스템에 필요한 거는 이 사람들에게 역량을 가르쳐 주는 거, 이 사람들의 스킬을 가르쳐 주는 거, 이 사람들의 습관을 가르쳐 주는 게, 이 사람들의 꿈을 주는 거, 희망을 주는 거. 있는 사람들이 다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긍정암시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슬로건이 있고, 있는 사람들이 목표가 있고, 있는 사람들이 계획이 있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거기서 익숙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는 뭘 해주면 역량 강화를 해야 되는, 스킬 교육을 해야주고 방법 교육을 해야 되는 게. 다음에 여기 그 일 못하는 나쁜 사람, 좋은 사람인데 일을 못하는 건 경험이 없거나 초보이거나 누가 이끌어주지 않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시스템에 들어오게 한다는 게, 그 시스템이라는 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런 역량 개발 교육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이 더블유비들, 그 일 못하는 나쁜 사람, 일도 못하면서 마이너스 기운도 들고 이렇게 눈탱이 치고 하는 사람 있죠. 그리고 거저 먹으려 하고 프리 라이드하고 요구만 하고 지는 해주는 거 하나도 없고, 잘해주면 오냐오냐 종처럼 강아지처럼 하다가 조금 뭐 하게 되면 뒤에 가서 욕하고 하는 사람, 이게 일 못하는 나쁜 새끼들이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뭐 해야 된다? 다 전부 써보시기 바랍니다. 차단해야 된다. 이건 절대적으로 차단해야 되거든요. 그 이 차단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 더블유지들, 그 좋은 사람들한테 인성이라도 배워라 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이런 그 일을 익숙하지 않은 못하는 좋은 사람들 밑으로 가서 깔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심성이라도 마음이라도 좀 배워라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그래야 내가 이 자제력이라는 거, 통제력이라는 거, 상호 보완이라는 거, 보복의 법칙이라는 거는 그 사람을 응징을 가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는 게, 기회를 주는 게, 이 사람들은 요 사람들과 연결해서 일도 못하면서 말이 많고 하면서 그 기회는 빨라가지고 오만 일들만 만들고 루머를 만들어야 되고, 그럼 여기에 우리 이제 비비, 그 일은 나쁜데, 일은 잘하는데 나쁜 사람, 성과는 나는데 참 불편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인성교육을 시키고 의식개혁을 시키고 마인드 변화를 시켜야 된다는 게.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그, 그 소위 말하는 햇볕 정책을 써야 된다. 끊임없이 이게 좋은 사람들의 사례와 그들이 선행이라든가 선한 역량, 미션 부분들을 강조해주고 성공의 수레바퀴를 적절하게 활용하면서, 이 사람들은 그 특징이 선택적 긍정암시를 하거든요. 잘하는 사람 앞에 아, 될 거라고 오늘 꿈 얘기, 사주 얘기, 팔자 얘기 다 꺼내면서 얘기해. 그리고 뭐 기도빨 받아고 뭐 응답 받았느니 하면서 하다가 안 되게 되면 알고 보니 하면서 욕을 딱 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들은 보면 다 요 분면에 있는 사람이에요. 일을 못하면서 말만 만들거나 일은 잘하는데 일은 잘하는 사람은 뭔가 하면 이 사람들이 가장 필요한 자제력이 필요한 사람. 셀프 컨트롤이 필요하고 평정심이 필요하고 인내심이 필요하고 끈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성공의 법칙이라는 게 우리가 놀라울 정도로 이게 그 사람의 마음을 후비고 파고든다는 사실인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에게는 항상 멘토급이라든가 코치급이라든가 스승급, 선생, 롤모델급들을 만나면서 스스로 그 변화하겠다는 그 변화 마인드를 촉구하고, 아니면 단체가 모여가지고 이런 때 사람들은 또 집단 행동을 하죠. 서로 모아가지고 리더가 이런 약속 준수하고 서로 결의를 하자, 선포식을 하자 하면서 만들어내는 중간 리더가 있으면 상당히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 일 잘하는 나쁜 새끼들 밑에 있는 사람들은 똑같아요. 없을 때는 막 불평하다가, 그리고 있을 때는 굽신대다가 자기에게 기회가 오면 그보다 더 나쁜 짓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이 의식개혁 교육과 요 두 가지는 뭐로 해, 해결할 수 있다? 바로 교육으로 해결할 수 있다. 왜? 변화를 시키는 건요, 교육뿐이 없습니다. 자, 지비가 되고 싶으면, 그렇다면 여러분 지비가 되는 요건이 바로 이 열여섯 가지 성공의 법칙. 일 잘하는 좋은 사람, 그 사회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내한테 나쁘게 얘기했다면 아무리 좋은 사람도 나쁜 사람한테 나쁘게 해야 돼요. 나쁜 사람한테 나쁘게 평가받는 사람은 무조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나쁜 사람들이 참 선호하고 칭찬하게 되면, 나쁜 사람이 서, 선호하고 이 단아빠들이 선호하고 칭찬하는 사람이 일 못하는 좋은 사람 살살 꼬셔가지고 주머니만 열게 만드는 거. 그럼 그 대상들이라는 게 있어요. 리스트 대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찾아나가면 되는 거죠. 자, 지비가 되고 싶다 하는 거. 어. 그럼 이거 얼마나 그 일 잘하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뭐 인성적인 측면, 뭐 도네이션을 하고 자기 꿈을 만들고 주변에 선한 영향을 발휘하면 그게 좋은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재벌의, 전 세계 재벌들이 전 인류한테 다 칭찬받습니까? 그렇지 않죠. 역사의 좋은 인물들이 칭찬받습니까? 그렇지 않죠. 아, 지금도 뭐 일제, 친일, 이 잔재들은 어떻게 해요? 지금도 그, 그 국적이 어딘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 좋은 사람들을 비난하고 욕하는 사람들은 그걸 아무 생각 없이 그 옮기고 뭐 하는 사람들이 멋 모르는 사람들이거든요. 그걸 옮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일 잘하는 나쁜 사람들은 그걸 이용해요. 일, 이 조모태들은 어떻게 하는 거게 되면 다 싫은 거예요. 그냥 이 사람들 이런 것도 싫고, 그리고 떠나는 사람들은 일 못하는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유형. 그러면 유유상종을 할 때 거기에서 그 상대적으로 상대를 컨트롤 통제하려면 스스로를 통제하고, 야 나도 참으니까 너도 참아, 나도 빠지니까 너도 파나, 우리들은 뒤에서 이거를 하자 하는 사람들이 그 허리 역할을 하는 조직들이 많으면 여러분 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일 잘하는 나쁜 사람들에게는 일가를 가하고 충격을 주고, 야, 시스템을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일 못하는 좋은 사람들에게는 요거부터 해봐. 그리고 요 단계로 하나씩 해서 하나하나 가르쳐주는 내용이 들어있고, 그리고 일조 잘들 있잖아요. 일 잘하는 좋은 사람들에게는 우리 이렇게 하고 있다고, 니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준비되어 있고 하나하나 가고 있고, 잠재적 고객을 만들어내는 거. 그래서 자제력은 무엇을 창출한다? 자제력이 만들어내는 것은 잠재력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자제력과 이 평정심이 강한 사람들 보기엔 뭐 아브라함 링컨 같은 사람들 상당히 그런 게 하죠. 적을 웃으면서 대할 수 있는 거. 어, 그리고 그 유머 감각도 링컨 아주 탁월했죠.